이거를
어, 포크 있지? 저 조그만 포크.
아,
근데 게장 안에는 약간 비린내 난다, 그치? 괜찮나?
이 조그만 것들 뭐야?
부숴서 먹는 거야.
이거 봐봐, 이렇게 해서
엄마 하는 거 보고 따라해서 먹어.
이렇게 살, 이렇게 살만 이렇게 쏙 빼봐.
딸기 아기 소소한 주시.
뭐야? 치비치비 저거저거 고양이 무서워.
음,
딸기 아기
맛있어.
치비치비 저거저거 아니 근육질
먹어봐.
잘 먹네.
치비치비 저거저거.
음,
뚱뚱해진 거야.
우리도 잘 먹네.
아니 아니 근육질이 하는 거야. 치비치비 치비치비 저거
뚱뚱해진 걸?
치비치비 저거 저거.
맛있어. 영아, 이거 이렇게 해서 빼봤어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잘 빠져.
진짜네.
그치?
음, 먹을만해? 게장? 아니, 게장이래. 대게?
게, 게, 게장? 얘를 먹는다고? 난 게장 안 먹던데.
대게, 대게 다리만 먹어.
내장.
음, 먹기 좋게 해줬네.
내장 먹으면
맛있다.
내장은
맛있다.
맛있다고?
아니, 게장은 먹는 게 아니고.
우야, 거기 그러면 옷 다 버리니까 올려놓고 여기서 먹어. 어. 여기다 놓고 먹어. 그 옷 버려. 어.
맛있어.
옷에 저기 게 국물 떨어지잖아.
엄마, 뭐 먹어?
이거 의외로 맛있어. 이거.